좀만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팬아트부터. 이벤트 전에 승상씨가, 아, 이벤트 전이 이제 저거 말하는 거고, 그 아케인 행사 말하는 거거든요. 제가 일 등을 했는데 거기도 또 퍼포먼스 지렸어. 돌거북에서 제가 죽었습니다. 죽은 게 아니고 못 잡아서 돌거북을. 그래가지고 사람들 소리 지르고 어 이러길래 아 제가 또 페널티 하나 드렸다 하고 이제 진짜 실제로 이제 일 등을 해버렸어. 그러고 이제 우리 철득장 너무너무 많이 고생했으니까 내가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내가 사줄게 하고 오마카세 하나 찾아서 갔거든요. 야 진짜 역대급이었어. 서울의 이 오마카세는 부산과 다르구나. <laughs> 처음에 제가 이제 진짜 하루 넘게 검색을 하길래 아 됐다 대충 먹자, 스트레스까지 받아가면서 검색을 하고 있냐, 그냥 뭐 음식 뭐 대충 까입고 먹으면 되지 했는데 결국 하루 동안 검색해서 찾아낸 집이 도마였고, 와 그 집 진짜 맛있습니다. 어? 지구 온라인 <laughs> 버그난, 와 이거 버그긴 하네. 와, 이, 와 괜찮으신가요 다들? 폭설 때문에 지붕 넘어지고 있다고. 아이고야. 진짜 소름인 거는 제가 딱 서울에 있을 때까지 화창했다가 부산 내려오니까 갑자기 서울에 지금 눈이 이렇게 왔대. 너무 충격적이다. <laughs> 부산 엉대 야무짐. 오케이, 오랜만에 본캐 한번 들어가 보자. 징크스? 잠깐 이거, 이거부터 정해야 돼. 일단 뭐 할지부터.
선발대인데 스킨 진짜 재밌었다. 컨트롤 E 연타하면 상대 얼굴에 총갈기기 쌉 가능.
어 그래? 아니 나는 이 귀여운 맛이 좋은 건데 간지는 난다고? 영상 틀다 만 느낌. 내가 약간 찝찝해하는 게 딱 저 정답이야. 그러면 또 내가 낭만싱이가 있으니까 우리 본점 어, 승상싱에다가 진키 하나 넣어주고 낭만싱은 그걸로 가자. 다음에 나오는 걸로. 자 들어가자. 아, 이 초록색? 괜찮아. 일단 그것만 먹으면 돼. 그렇지. 얘가 제일 중요하죠. 들어가자. 아 근데 저번에 한번 원트로 떠버려가지고 솔직히 좀 기대하면 안 된다. 공짜는 기대하면 안 돼. 아 이거 토큰 안 나왔네. 아 저번에 그, 그 원트가 너무 컸다 진짜. 제발. 오! 와! <laughs> 그래도 그래도 공짜야! <laughs> 아니 충전하려고 폰 가져왔는데 바로 반납. 저 오늘 잔소리 안 듣게 생겨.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이사. <laughs> 나와. 아우 기쁜 마음으로 그냥.
야, 이거 봐. 야, 이거 그냥 나 그 협곡 가는 거 같지 않나요? 로딩 화면 나만 오우 오우야. 깐지나긴 해. 귀여운 맛은 없지만. 야, 큰일 났다. 나 티어 덱을 몰라서 지금 처, 그 처형신 못 보게 생겼는데? 오, 야, 날아다니는데? 오, 오, 이거는 마음에 드네요. 오. 아, <laughs> 아니 이게 킹 받는다고? 컨트롤 E. 땅땅땅땅땅땅땅. 오랜만에 회사 펀드. 심지어 이거 이십오 불이면 상향된 것 같은데. 얼마네? 아, 나 이런 거 함부로 하면 죽는데. 어? 진키 왔을까? 반군? 잠깐, 나 들은 거 있어. 반군에 일라오이 조이덱. 얘는 써야 될 것 같고. 와이고야, 사기쳤다. 잘 못하면 내가 지겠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지면 레전드. 안 되나? 스웨인이 너무 센가? 그렇지. 스미치 잘한다. 담그자. 아, 스웨인 체급이 좀 많이 좋긴 하다. 나이스, 담궜니? 담궜다. 이거 무조건 담궜다. 잉, 그렇지. 반군 해보자. 반군. 반군 대깨 반군 있는데? 아, 근데 나 오늘 운 좋아. 나 지금 진키 뽑았어. 진짜 진키 보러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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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곡궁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피관리 좀만 해줘. 육 레벨 응당한 대가 안 사라졌어 이거? 아니, 나 사라진 줄 알았니. 와, 실코에 난리 났다. 뭐야? 일라오이 두 마리? 정신 났는데 얘는? 야, 반군 또 있네? 잠깐만, 이거, 이것도 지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약하냐 우리 팀. 됐다 됐다 됐다. 돈 줘. 돈을 안 준다고? 오우! 오, 잠깐만. 리치베인 꼬구모? 아, 이거 미쳤는데 이거는? 리치베인 코그모 이거 하자. 이건 안 된다. 야, 틀어. 리치베인 코그모는 이거 미친놈이거든. 리그모 가자. 리그모. 필요 없을 것 같고. <laughs> 또 담갔다. 또 담갔다. 또 담갔다. <laughs> 야, 나 이거 천벌 받겠는데. 대천사 하나 찾으러 갈까?
와, 이것도 멋있는데. 아, 유물 찾으러 가자. 아, 저 뭐야, 찬템. 어, 어, 어! 스태틱. 이거 그냥 찬 스태틱 나왔으니까 리치베인 찬 스태틱에 그냥 구인수 박아 삐자. 가자. 나 돈 많아. 나 할 수 있어. 돈 찍노 하면 돼. 하고 일단 딜라인 요런 애로 하나 써서. 망템 많이 나왔네. 좋은데? 야, 여덟 명 피해. 이거 지리겠는데? 진짜. 야, 전기니 봐라. 트타 얘 에이디 아닌가? <laughs> 딱 다다음 턴에 진짜 reroll, 미친 reroll 갑니다. 그렇죠. 스카, 제리, 코그모 이렇게 삼성이 국룰이고. 어, 제발! 아! 아니, 템도 없는 애한테 무슨, 뭐야? 에반데? 오, 템이 왜 이리 많아. 오우, 야야야야. 일단 코그모 있어. 오, 뭐, 먹어, 먹어! 국궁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치감 하나 쓰고 방금 만들면 되고. 저마단 하나 좋다. 가렌 저마단 하나 주고. 야, 좋다, 좋다. 벌써 지금 풀렸다, 지금. 그리고 심지어 돈 지금 아직 백육 원. 좋아. 아, 자기? 만들고 나니까 나오냐. 꺼져. 삼 단계 무작위 챔피언 세 마리를 체력 이백오십, 공속 십팔 퍼센트 얘다. 팔구팔구 가자. 돈 찍노 들어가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마단 효과 뭐야? 받은 피해량의 사십 퍼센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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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 배율 회복? 육주시자를 하기에는 지금 사 저마단이 너무 크다. 못 빼. 이게 맞아. 지금 스카 보면 피 안 까지거든. 퇴, 퇴, 퇴 가자. 하이머 찢으러 가자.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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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확실히 마나템이 없어가지고 시동은 조금 느려. 얘를 조금 느리긴 한데. 와, 뒷라인 지금 찢어진 거 보여? 우후! 야, 만진짜. 야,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와, 찬치지직 미쳤다 이거. 여기서 이제 오코 좀 뺏어주긴 해야 돼. 아, 절대 못 줘, 절대 못 줘. 블라디 버리자. 너무 패트릭은 내가 나중에 써야 되니까. 나이스. 돈이 진짜, 와, 돈 찍는 미쳤다 이거. 어? 아, 트위치는 좀 무서운데? 랜덤으로 뒤에 때리나? 올리지 일로 오지 마라. 제리야 절로 꺼져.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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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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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꺼져, 꺼져, 꺼져. <laughs> 그냥 전기들로 잡아버려. 자, 강화 타임 왔는데 코그모 아니면 스카 둘 중 하나로 가자. 스킬 사용 시 동상. 아, 막, 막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고유한 골드당, 아, 최대 사십 퍼센트? 아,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 하자. 너무 부유해서. 이거 빨리 꼴등 만나서 처형신 한번 보자. 두 마리씩 남았고. 캐틀 버리면 안 되고. 오, 나이스. 다리 버리고. 아, 아, 풀어줘, 제발. 됐다. 기따, 기따. 아, 몰라. 일단 보자. 나 누구한테 템 줘야 될지 모르겠네. 자, 가자. 삼성 코그모. 예열 싹 하면서. 확실히 이게 마나템 없어서 예열이 좀 늦긴 해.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 와, 근데 나 돈이 너무 많은데, 이거? 야, 이거 나 십 렙 가겠다. 흑아고모고 괜찮네. 단단하면 코그모가 다 잡아줘요. 야, 세 명 죽었어. 아, 어, 이거 업 칠까? 이거 쳐도 되겠는데? 하고 이성 캐틀 찍어가지고 사저격수 요대로 갑시다. 다리우스 필요 없어. 요대로 간다. 핑 뭐냐? 약간 불안한데? 삼성 나오니? 잠깐만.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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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버티기만 하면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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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와, 너무 부유하다. 미쳤다. 형신 좀 보자, 얘들아. 우와, 이만 이천 딜? 어, 이거 리치베인 이거 그냥 영증이다, 영증. 쌍죽셀이죠, 쌍죽. 캐틀 이성 찍힐 때까지 기다리자. 예상은 안 돼요. 미치겠네, 진짜. 십 렙 가서 함 조져? 지금 후반이라서 침장 나쁘지 않은데. 이거 제리템 뽑을 생각하고. 얘는 그냥 이기지. 나 지금 매칭은 미쳤구만. 스카 이거 죽는 거 보신 분. 스카가 진짜 한 번도 안 죽은 것 같은데? 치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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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직. 미뛰었다 미뛰었다. 스카 그냥 피 안 깐. 야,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이거? 이만 삼천 딜? 보자. 오코를 많이 빼놔가지고 빈집 잘 보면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아, 만나긴 했네. 십일 연승 만족하자. 십일 연승 한 게 어디야. 보자. 스카 하면 죽는가 안 죽는가 한번 보자고. 어, 이거 스턴 왜 이래. 아, 야, 너무 아픈데 진짜? 뒤가 터지네. 와, 뒤가 터져버리네. 많이 비볐다 그래.
야, 이거 처형신 못 보는 거 아이가 이거. 올라가자 이제. 돈 쓰자. 많이 뻐겼다. 하나 넣을 거 찾아야 되는데. 쿨을 넣자. 아유, 얘는 그냥 이기지. 퇴 퇴 퇴 퇴 퇴 퇴 퇴. 스카피 봐라. 그냥 반 밑으로 안 떨어진다. 야, 나 처형신 못 보겠는데 이거? 아, 잡아놨나? 십 렙인데 나. 질 수도. 야, 야, 장미단 먹었다. 제발 캐트라 보여줘! 가자, 최영신 들어가자! 빵! 아따, 한번 보기 힘드네 그냥. 캐틀 미쳤다. 피 삼십이니까 견제하면 끝이긴 하거든. 어? 깔 거에 미리 다 팔까 그냥. 어차피 저 판단이 맞는 것 같은데? 야, 이자 먹어. 나 헤지펀드야. 끝까지 싸 그냥. 근데 견제 당하면 끝. <laughs> 어, 이 새끼 캐틀 가네? 응, 견제함 끝. 잡을 수, 잡을 수 있겠지? 비싼 거 팔아. 일단 돈 먹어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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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침착하게 침착하게. 또 넘긴다 또 넘긴다. 너 또 넘긴다. 잡아놨니? 혹시 친구야 잡아놨니? 친구야 제발 나오게 해줘! 상점에 잡아놨니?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잡아놨다 이거! 아씨. 아으 진짜 낭만은 좋았는데. 아, 이번 판 뭐 징크스 구경도 못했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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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Four, two, four, three, four, two, four, forty.